경기 광주 오포 계획관리지역, 대지는 오백십 평, 건물은 두 동으로 구성이 되는데 한 동은 백 평, 한 동은 팔십사 평의 이 층 건물입니다. 연면적은 약 이백칠십 평 규모네요. 본건물 외에도 가설 건축물들로 짜투리 공간을 빈틈없이 모두 사용하고 있어요. 디귿자 형태로 건물들이 둘러싼 모습입니다. 팔십사 평 건물 이 층은 전체가 사무공간입니다. 사장실, 회의실 등의 넓고 쾌적한 업무 환경을 갖추고 있어요. 사장님 성격이 꼼꼼하신지 시설물들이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. 본건물 이백육십팔 평의 가설이 칠십오 평 정도라 총 연면적은 약 삼백오십 평 규모입니다. 백 평의 제조장 건물도 복층으로 활용 중이었네요. 알뜰살뜰 공간 활용을 정말 잘하고 있어요. 식품공장, 가구공장, 대리석공장 등 민원을 걱정하는 업종들도 입점이 가능한 귀한 제조장입니다. 공장을 쓱 둘러보니까 알짜 공장이구나 싶어요. 식품공장이 가능한 제조장이고요. 민원 따위 걱정이 전혀 없고요. 넓디 넓은 사무실을 갖추고 있고요. 제이경부고속도로 오포아이씨까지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. 지역 시세보다 저렴하게 아주 합리적인 매매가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. 빠잉!